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사천 명이었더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길 바랍니다. 네, 어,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해 봅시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시니 저도 사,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시니 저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우리 십오 장 말씀을 통하여 사랑으로 사역하라, 사랑으로 사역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칠병이어의 기적 사건이죠. 칠병이어의 기적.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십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명성을 듣고 산으로 몰려들죠. 꼬박 사흘 동안 예수님과 함께 생활합니다. 말씀을 듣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말 못하는 이가 말을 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저는 자가 걸으며 맹인이 보게 되는 이 충격적인 이적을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이 목도합니다. 이박 삼일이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말이 이박 삼일이지 여러분 긴 시간입니다. 어떻게 안 먹고 삼 일 동안 버틸 수 있었겠습니까? 예수님 만나기 위하여 싸가지고 왔던 음식도 있었겠죠. 그렇지만 그 더운 날씨에 그 음식이 얼마나 가겠습니까? 기껏해야 하루면 끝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모여 있었던 이들, 여인과 아이 외에 사천 명입니다. 몇 끼니마다 제자들이 나눠줬을까요? 아니요. 그들은 광야에 있습니다. 돈이 있다 하더라도 살 곳도 없습니다. 먹일 수 없습니다. 그곳에 아이들도 있습니다. 어떻게 제대로 먹지 못하고 이박 삼일을 그곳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어, <clears throat> 저는 이천일 년도에 목회를 시작했습니다. 목회를 시작하고 난 다음에 큰형님을 따라서 중국 선교를 갔던 적이 있습니다. 저희 갔던 곳은 당시에 중국이 많이 개방되지 않았던 당시라 지하교회, 가정교회에 가서 방, 어, 어, 그곳에 선교를 했었습니다. 당시는 탄압도 심했습니다. 교회도 다닌다는 이유만으로 옥에 갇히기도 했고 재산도 몰수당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목사님들이 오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니 그 성도님들이 세네 시간씩 걸어서 예배하러 모이십니다. 예배 시간은 오전 열 시였습니다. 그런데 이미 여덟 시에는 꽉 차 있었습니다. 기쁨으로 찬양하셨습니다. 새벽부터 세네 시간을 걸어오신 이들 피곤하고 지칠 법한데 두 시간 전부터 두 시간 동안 찬양을 합니다. 기쁨으로 합니다. 그 모습이 얼마나 큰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힘들다, 피곤하다, 지쳤다, 그렇게 누워있는 이들, 비껴선 이들도 없습니다. 오히려 좋은 곳에서 자고 걸어서 일 분도 안 걸리는 그 거리로 나온 제가 오히려 더 피곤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참 기가 막힌 건 찬양, 그들이 불렀던 찬양이 정말 솔직히 재미가 없었습니다. 찬양단도 없습니다. 악기도 없습니다. 피아노는커녕 풍금도 없고요. 밴드, 뭐 드럼, 기타 이런 건 상상할 수도 없습니다. 어떤 기교도 재주도 없습니다. 그저 목소리로 찬양합니다. 아, 악기 하나 있었습니다. 북, 북만 치면서 찬양을 합니다. 그런데 누구 하나 힘들어하지 않고 지루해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두 시간을 찬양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찬양은 시설로, 재주로, 능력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찬양은 은혜로 하는 겁니다. 인도를 잘하건 못하건 그것도 상관없습니다. 처음이건 베테랑이건 상관없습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린다 라고 하는 찬양 그 자체가 은혜입니다. 얼마나 열심히 하든지 얼마나 기쁘시게 기쁘게 하든지 그 자리에 있는 저도 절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그 인도하시는 분, 어, 그 얼굴만 봐도 얼마나 큰 은혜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정말 그 얼굴은 은혜가 아니고서는 정말 감당이 안 되는 얼굴이었습니다. 우리 걸어가다 보면 잘생긴 사람들이 지나가면 이렇게 절로 고개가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잘생겨서만 그런 게 아니라 또 좀 이상, 아, 죄송합니다. 그런 분들이 있으면 또 왜 저럴까 하고 고개가 돌아가잖아요. 그분은 정말 전자가 아니라 후자입니다. 은혜가 아니면 보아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얼굴에서 천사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어떻게 그 얼굴이 그렇게 은혜가 흐를 수 있는지, 옷은 남루하고 보잘것없는데 그 얼굴에는 광채가 납니다. 악보, 여러분 궤도로 찬양했던 적 있으십니까? 언제까지 궤도를 쓰셨습니까? 그곳에는 티비도 제대로 된 프로젝트도 없습니다. 그리고 궤도 얼마나 많이 부르고 열심히 했던지 다 헤어지고 찢어지고 난리도 아닙니다. 그만큼 열심히 찾고 많이 불렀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놀라운 건 그 궤도로 앉아있는 분들이 찬송가 장수를 부릅니다. 삼백 장. 그러면 넘기는 게 최, 우리 성경책을 찾아도 그렇지 않습니까? 성경 찾을 때 뭐 요즘은 색인이 돼 있어서 그렇지만 없을 때는 그 비슷한 위치를 찾았더라도 앞뒤로 많이 넘겨야 되잖아요. 그런데 찾는데 한 번 찾고 나서 세 장을 채 넘기지 않습니다. 그만큼 정확하게 찾아내고 그만큼 열심히 많이 불렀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죠. 말씀을 전하는데 쫙쫙 빨려드는 느낌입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성령 받고 나서 한 삼십 분 정도 기도했는데 일어났더니 한 여섯 시간이 흘러가 있더라. 우리는 다 그런 경험들 있잖아요. 그죠? 아, 요즘 또 그렇게 경험하고 있습니까? 놀라운 은혜입니다. 정말 딱 그 느낌이었습니다. 몰입도가 정말 예술이었습니다. 한 시간 말씀을 전했는데 십 분 전한 것 같고, 저는 한 시간 전하면 더 이상 전할 것도 없는데 더 해달라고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이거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박 삼일 그 칠병이어의 그 기적의 산에 올라왔던 사람들도 이와 같지 않을까요? 성령에 사로잡혀서 순식간에 시간이 지나갔던 것이죠. 그곳에 모여있던 모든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했습니다. 하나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대망했습니다. 그 열의로 꽉 차 있다 보니까 이박 삼일 제대로 먹지도 않고 제대로 쉬지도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누구 하나 떠나지 않고 그 권세 있는 말씀 가운데 사로잡혀 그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바라보며 그렇게 그곳에서 예배하며 있을 수 있었던 것이죠. 성령 안에서 예배하는 삶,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가는 그 삶, 배고픔도 지루함도 연약함도 넘어서게 만드는 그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며 그들은 그곳에 있었던 것입니다. 말 그대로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이 바로 그 자리, 그 현장이었던 것이라 믿습니다. 저는 이 모습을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뜁니다. 저는 우리 한빛교회가 이런 성령의 역사로 언제나 충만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그 놀라운 역사로 이 제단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서 나온 모든 이들이 이 제단에 발을 딛기만 해도 성령의 충만을 경험하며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온전히 경험하는 그런 능력의 귀한 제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박 삼일이 그렇게 정신없이 흘러갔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돌아갈 시간이 되었습니다. 돌아가는 그 모습을 예수님이 바라봅니다. 그런데 그들의 모습이 가엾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먹지 못하여 비틀거리는 모습이 눈에 들어옵니다. 물론 예수님도 시장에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박 삼일 동안 쉬지 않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놀라운 사역도 많이 베풀어 주셨습니다. 다른 이들은 그저 앉아서 듣기만 해도 되는데 예수님은 말씀하시고 사역합니다. 누가 더 시장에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예수님은 당신 몸보다 그들 그, 그곳에 모여 있는 그들을 더 걱정하십니다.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아멘. 그리고 나서 베푸신 기적이 칠병이어의 역사이죠. 떡 일곱 개와 생선 두어 마리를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서 나누어 주었더니 일곱 광주리에 차게 거두고 다 배불리 먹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여자와 아이 외에 사천 명이나 되었답니다. 이 칠병이어는 긍휼함과 사랑에서 시작된 기적입니다. 예수님 모든 사역은 바로 이 긍휼함과 사랑에 기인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부터도 나타나죠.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오십니까? 예수님은 어떤 능력도 어떤 힘도 아무것도 없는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십니다. 그리고 구유에 누워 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으로 이 땅을 창조하셨고 역사를 주관하시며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분이시기에 이 땅 가운데 올 때는 가장 좋은 곳, 가장 존귀한 자의 모습으로 올 수 있습니다. 와도 됩니다. 그게 왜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죠. 여러분, 어느 위치에서 누가 이야기하느냐에 따라서 그 말이 참 많이 달라집니다. 대통령의 한마디와 노숙자의 한마디가 똑같겠습니까? 그런데 웬만하면 들어가려 하지 않고 모든 이들이 외면하는 그 냄새나는 곳에 태어나 누울 곳이 없어 말밥통에 누워 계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왜 예수님이 이래야, 이래야 합니까? 왜 그곳에서 태어나야만 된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는 또 어떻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현재 재산이 하나로 약 백구십팔 조 정도 되는 빌 게이츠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태어날 때 가난하게 태어나는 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지만 죽을 때 가난하게 죽는 것은 당신의 잘못이다. 세상에 제일 부자인 그 부자 가운데 한 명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죽는 것은 당신의 잘못이다. 여러분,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그의 생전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반증하는 것이라고 할 때에 예수님의 죽음은, 그 십자가의 처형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죽음은 그 의도와 목적이 분명하기에 빌 게이츠 같은 세상의 가치로 평가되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 십자가에서 처형당하십니다. 세상에서 가장 악랄하고 가장 끔찍한 죄수를 처형하던 가장 최악의 사형 방법으로 예수님이 돌아가십니다. 예수님은 왜 구유에서 태어나 십자가에서 죽으신 겁니까? 왜 예수님이 이렇게 하셔야 됩니까? 다른 수없이 많은 이유를 든다 하더라도 그 이유는 하나, 나 때문이죠. 나의 믿음 없음 때문에 그렇게 돌아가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을 대신해 죽었다라고 한다면 사람들은 뭐라 그럽니까? 아, 저거 쇼 아니야? 하나님의 아들이 라고 한다면 아픔도 고통도 느끼지 못할 텐데, 마치 그 참사 현장 가운데 정치인들이 찾아가서 앞에서는 눈물 흘리는 척 하다가 뒤에서는 사진 찍기 위하여 혈안되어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치부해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어떤 고통도 아픔도 모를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아시잖아요. 예수님은 철저히 인간이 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도 못 드시면 시장하셨고, 마시지 못하시면 갈증을 느끼셨고, 끔찍한 배신에 아파도 하셨으며, 채찍에 맞고 십자가에 찢기며 고통 가운데 몸부림치셨습니다.
아기의 모습으로 구유에서 태어나신 예수님, 인간의 모든 고통과 아픔을 몸소 다 겪으신 예수님, 그리고 마지막엔 가장 끔찍한 사형틀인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그러하기에 우리 예수님은 이 세상에 못 품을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가난하고 아무리 비천하고 궁핍하다 하더라도 누가 첫 아기를 말밥통 위에 놨습니까? 철저히 무시당하며 절망과 좌절로 그것을 식사로 살아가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우리 주님은 그들까지도 품어낼 수 있는 거죠. 다 사랑하며 다 품어낼 수 있다. 여러분, 이 아기는, 이 구유는 예수님의 사랑의 결기라 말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악랄하고 끔찍한 죄를 저지른 사람, 인간이길 포기한 자라고 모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며 그렇게 죽어가는 자라 하더라도 예수님은 그들보다 더 끔찍한 십자가 형틀에 죽으시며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과 용기를 심어주십니다. 그들까지도 구원해 내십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예수님의 의지이십니다. 어느 누구도 그렇게 죽게 만들지 않겠다. 이 사랑이, 그 긍휼함이 칠병이어 기적의 역사로 나타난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 장에 보면 <clears throat> 포도원 일꾼 비유가 나옵니다. 천국 비유죠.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말씀 아닙니까? 저는 이 말씀이, 이 비유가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을 가장 잘 표현한 비유라고 믿습니다. 그 내용 어떤 내용입니까? 포도원에서 주인이 나타나죠. 그리고 사람들을 부릅니다. 하루에 한 데나리온씩 주겠다. 그리고 해 뜰 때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열한 시, 우리나라 시간 개념으로 이야기한다면 여기에 육을 더하면 되죠. 새벽 여섯 시부터 시작하여서 세 시간 간격으로 저녁 다섯 시가 될 때까지 사람들을 시장에 시장에 나가서 사람들을 데려다가 일을 시킵니다. 이 비유 하이라이트가 뭡니까? 그 일을 다 마치고 일당을 나눠줄 때이죠. 주인은 열한 시, 곧 저녁 다섯 시에 와서 한 시간밖에 일 안 한 사람에게도, 해 뜰 때 오전 여섯 시죠. 하루 종일 일한 사람에게도 똑같이 한 데나리온의 일당을 줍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하는 것이 천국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불공평한 그 계산이 천국일 수 있겠습니까? 종일 일했는데 한 시간만 일한 사람과 똑같은 대접을 받는 곳이 천국이다? 여러분, 그런 천국 가고 싶습니까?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가야 되겠죠. 가야 됩니다. 가야 하겠지만 이렇게 불공평하게 대하시는 하나님 옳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마태복음 이십 장에 나오는 포도원 일꾼 비유의 핵심은 공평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비유가 공평에 대하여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비유는 천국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은 한 시간만 일하고 하루치 품삯을 받아간 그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만약 그 사람이 나와 아무 상관이 없고 그냥 지나가다가 만나는 그런 사람 정도로 치부한다면, 그런 사람이 한 시간 일하고 하루치 일당을 받아갔다면 억울하고 원망스럽고 불공평하겠죠. 당연합니다. 그런데 만약 그 사람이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한 데나리온 하루 일당을 전부 받아간 그 사람이 내 아들이어도 내 남편이어도 심지어 나 자신이라도 주인에게 불공평하다고 원망하며 따질 수 있겠습니까? 내 사랑하는 아들이, 내 사랑하는 남편이, 여러분 자신이 길가에서 하루 종일 일할 기회를 얻지 못하여 발만 동동 굴렀습니다. 배회하고 방황했습니다. 그런데 어느새 하루해가 저물어 갑니다. 이제 일할 시간이 한 시간밖에 남지 않았는데 나는 일을 못해서 벌이가 없어서 그곳을 떠나지 못해 그곳에서 서성거리고 있습니다. 나야 배고프면 참으면 되지만 우리 어린 아들들은 어떡합니까? 그 아이들의 분유값은 어떻게 책임집니까? 학원비는 어떻게 감당합니까? 몸져 누우신 부모님의 약값은 어떻게 치릅니까? 그럼에도 어느 누구도 일을 시키지 않습니다. 일을 해야 뭐라도 할 텐데 이제는 시간도 없습니다. 아무 대책도 없고 아무 희망도 없고 그렇게 힘들어하다가 낭망하고 절망하고 이제 돌아서려고 하는데 그런 남편에게, 그런 아들에게, 그런 나 자신에게 포도원 주인이 다가옵니다. 일하러 가자고 말을 합니다. 한 시간밖에 일할 수 없는데 그런데 일하자입니다. 얼마나 좋았을까요?
포도원으로 달려가 전심을 다해 열심히 일합니다. 금방 한 시간 지나갔겠죠. 늦게 왔으니 아 그래도 일 좀 더 시키겠지 그런 생각하고 있는데 그만하잡니다. 일하고 있던 연장을 내려놓으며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별의별 생각이 다 떠올랐을 겁니다. 그만하자니까 이제 셈을 하실 텐데 얼마나 주시려나. 하루 일당에 십분의 일이라도 주면 감사하겠다. 그 생각으로 손을 내밉니다. 그런데 받아든 봉투가 두툼합니다. 하루치 일당 전부가 들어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하는 곳이 천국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천국은 그저 한 시간밖에 일 안 한 막차 탄 인생이라 하더라도 하루 일당, 여기서 말하는 것은 구원이겠죠. 온전한 구원을 누리는 곳이 천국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불공평하다고 너무하다고 원망하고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지만 구원받은 그를 향하여 잘 되었다고 감사하다고 그 주인은 너무나 훌륭한 분이시라고 함께 품고 기뻐할 줄 아는 사람들이 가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사랑이죠. 사랑입니다. 막차 탄 그를 그저 지나가는 사람 정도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나의 남편으로 나의 아들로 용납하고 받아들이는 곳, 그 사랑의 마음으로 한데 어우러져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곳이, 그 사랑의 마음으로 꽉 찬 곳이 천국입니다. 따라서 그런 천국을 대망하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라고 한다면 우리들의 모든 사역도 사랑으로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이 사랑의 마음이, 마음이 아니면 온전한 사역이 될 수 없습니다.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나 가르치고 교육하는 일에 있어서나 헌신하고 봉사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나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히 나의 부족함과 준비되지 못한 모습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자들에게 거침이 될까 노심초사하며 준비하고 그렇게 사역해야 됩니다. 행여 실족한 이가 나의 준비되지 못하고 나의 열심을 다하지 못하는 그 모습 가운데 실족하는 이가 내 아들이라면, 내 가족이라면 여러분 어떡하시겠습니까?
그 마음에 사랑을 담아서 최선을 다하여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 곧 사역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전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내 아들, 딸이 지금 지옥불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그것을 뻔히 아는데 잘가 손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신의 온몸을 던져서라도 그 지옥불을 향하여 달려가는 것을 막아서야 합니다. 한 번에서 안 되면 열 번, 백 번, 천 번이라도 해야 됩니다. 내 아들, 내 자식, 내 가족을 지옥불에 내어줄 수 없어. 그 마음으로 끝까지 그 사랑을 품고 나아가는 것이 전도여야 합니다. 중보기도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다른 이들을 위하여서 내가 기도하기로 작정했다면 지금 온몸이 아프고 사업이 망하고 가정이 두동강이 난 그 사람이 내 자녀라고 한다면, 내 남편이라고 한다면, 우리 집이라고 한다면 그냥 그렇게 입술로만 기도하겠습니까? 피 끓는 심정으로 매달리겠죠. 그렇게 부르짖어 기도하겠죠. 그렇게 될 때 기적이 일어나며 그 마음으로 사역하게 될 때 천국에 임하는 역사가 넘쳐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말씀을 들으십시오. 마태복음 십팔 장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여러분, 사역하는 현장 가운데 사랑이 빠지는 그 순간 실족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실족할 수밖에 없죠. 예수님, 누구보다도 배고프고 힘듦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으로 그 긍휼의 마음을 담아 칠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킵니다. 그 긍휼의 마음, 그 사랑의 마음이 천국입니다. 우리는 이 사랑의 마음으로 사역해야 되는 자들입니다. 평신도 주일을 보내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바로 예수님의 이 마음, 그 사랑의 마음을 온전히 채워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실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